숨가쁜 일정으로 지쳤을 기자들에게 격려하는 이재명 대통령.
네, 우리 기자단 여러분, 솔직히 너무 힘들죠? 괜찮으세요? 한 이, 삼 일 더 갈까요? <laughs> 네, 아마 여러분 어, 상당히 많이 힘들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이 좁은 공간에서 어, 밤을 새는 일이 또 한 삼 일씩 넘어서 어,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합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하나 못 지켰는데 이번 순방부터는 일정을 좀 여유 있게 잡기로 제가 약속을 했는데 제가 뭐 부하자 탓하는 건 아닙니다만 또 빠고 빼곡하게 잡아가지고 음, 여러분들 저번보다 더 힘드실 것 같아요. 사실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, 정말로 다음부터는 좀 더 여유 있게 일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어, 정해진 일정도 있는데다가 어쨌든 상대국 사정도 있고 해서 어, 좀 이렇게 됐다는 점 이해 바라고, 어쨌든 중동 외교를 포함해서 우리가 외교의 기반을 정리하는 단계라서 좀 무리하게 다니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. 다음부터는 조금 행복한 순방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의 업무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